뭐 이리저리 다니다가 이제는 뭐 많이 안 하고 저 밀양 수산시장하고 뭐 상남시장 요하고 두 군데밖에 안 다녀요 지금은.
네. 굳이 오일장만 다니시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?
그냥 하다 보니까 뭐 오일장 다니는 거지.
오일장을 다니는 이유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러지.
<laughs> 아니 아니.
돈이 없으니까. 이제 뭐 가진 거 없고 뭐 너말 말다 다 때려 모으니까 뭐 할 게 없다는 게. 그러니까 제일 적게 들어가는 게 이 노점이에요.
어묵 만드시는 거는 언제부터 하셨어요?
이십 년에서 일 년 모자랍니다.
모르겠어, 매운 거 아니에요.
하루 종일 하는 거지, 하루 종일. 그 두 사람 할 때는 이제 점심 먹을 시간도 없지. 점심 먹을 시간 있는 그날은 장사 엄청 안 되는 날이에요. 일 년에 한 서너 번 있을 것 같아요.
이걸로 드릴까요? 네. 이거는 뭐예요? 그거는 찹쌀 꽈배기.
종이컵 하나 있습니까? 뭐예? 종이컵.
우리는 그런 거 없는데 말라고야.
아, 요거 하나 싸가 먹으려고.
손으로 집어먹어.
손으로 지금.
화부가 있었죠. 화부가. 좀 한지가 좀 오래됐습니다. 한 이십, 삼십 년은. 이거는 이제 학원에서 많이, 주로 학원에서 이렇게. 이제 방식이 다르지. 또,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해가 노점에서 또 하는 사람들은 손을 그냥 이래가, 손으로 이래가, 우리 잘 안 되는데 이래 놓고 이런 식으로.
어.
같은 이 꽈배기를 해도 여기는 노점이다 보니까 바로 빨리 되면 안 돼요. 그러면 뭐 이게 막 상하기나 그런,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제과점에서는 바로 즉석에서 바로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가능한데 삼십 분 안으로. 이거는 그렇게 되면 큰일 나요.
그럼 안에 넣는 재료가 다른 거네요?
예, 이제 이스트 같은 거 엮는 양도 작아야 되고 밖에 노점에는 이게 계기나 이게 이제 끓이기나 이러면 빵 맛이 완전히 조져버리잖아요. 그렇게 냉장 보관해 가지고 여기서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맞춰야 돼요.
추억의 사라다 빵은 어떤 의미인가요?
네. 뭐 옛날에 학교 앞 이런 데서 많이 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되새겨가지고 많이 마- 우리가 다시 만드는 거죠.
많이들 사가세요?
하루에 한, 한 백오십 통? 하루에?
굳이 오일장 장사를 오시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?
직업이 없으니까요. <laughs> 농사도 짓고.
농사는 어디서 지으시는데요?
함안이요, 함안.
함안에.
아, 빵 장사를 하다가 이제 힘들어서 많이 못 다니고요. 이제 농사 짓고 이게 하루만 딱 해요. 오 일에 한 번, 오 일에 하루만.
음. 이 사라다 빵을 누구 아이디어입니까?
어, 이거 우리 딸이 양산에서 가게 하거든요. 빵집. 우리 딸한테 배웠죠. <laughs>
여기 빨간 거는 뭐예요?
크랜베리요.
아, 크림베리. 이거는 호박씨인가요?
그렇죠, 호박씨. 좀 더 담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넣어드릴게. 어, 좀 덜 담았는데 더 담아야 되네. 안녕하세요.
아, 손동작이 대단하시네요.
그죠. 이렇게 빨리 안 하면 굳어버리니까 최대한 빨리. 맨 처음에 이거 배우려고 충청도에 있는 이거 만드는 사람들 다 쫓아다녔어요. 아니요, 안 가르쳐줬어요. 안 가르쳐줘가지고 멀리서 지켜보면서 다 도둑질했죠. <laughs> 안 가르쳐갖고 다 이렇게 보면서 제가 터득하려고 많이 만들어보고, 만들어서 주변 분들한테 드려보고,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이제 통과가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, 이제 판매가 할 수 있는 상황도 될 수도 있고, 그래갖고 많이 노력했죠. 그 이후로 십 년 넘게 만들었으니까.
이렇게 만드는 종류가 몇 가지나 되세요?
만들려고 그러면은 종류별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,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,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한 열세 가지? 우선 우리나라 뭐 견과류 종류는 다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.
이게 파는 거 아니요? 아이고, 오늘 안 오늘 파는 거 없어요. 어머님 맛있어요, 건강빵. 응, 맛있어요. 맞아요. 이거 잡수에 아침에 구워서 나온 거예요. 예. 안녕하세요. 마포가요 대추빵. 시작한 지는 한 사 년 거의 이제 가까이 됩니다. 이 빵을 개발하는 시간이에요.
아, 사장님 직접 개발하신 게?
네, 빵을 한번 과일로 해가지고 건강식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시작한 게 지금 한 사 년, 거의 사 년 됐어요. 요 일단은 맛을 보세요. 손 대추보로 달여서 개발한 빵이에요. 뭐 설탕 밀가루로 만드는 그런 빵이 아닙니다. 영양식 빵입니다. 진짜 맛있어요.
택배도 가능해요?
네, 택배는 이만 원.
재래시장 상품권 돼요?
외상 빼고 다 돼요. 요 새감새감한 이거 다 대추회거든요. 뭐 물론 밀가루도 좀 들어가지만은 여기 뭐 흑미, 보리, 검정깨, 계란도 좀 들어가고 또 찹쌀가루도 좀 들어가고요. 하여튼 이제 건강식으로 이렇게 개발한 빵. 이거 맛을 한번 보세요. 진짜 건강빵입니다.
정말 대추 달인 맛이 확 들어와요.
그렇죠.
구멍을 내시는 이유가 뭐, 뭐죠?
아, 빨리 익으라고.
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
빨리 익어야 되니까.
이거 하루에 몇 개나 삶으세요?
많이 삶았다 한 열다섯 박스. 한 박스가 칠십 개씩.
칠십 개씩. 음. 열다섯 박스. 그럼 거의 천 개네요? 그거 다 파세요, 천 개 넘게.
이 나이는 그래도 스물네 살 때부터 이거 해갖고 지금 삼십삼 년째 하고 있는 게 시장 바닥만 삼십삼 년 된 게.
예.
장사는 무조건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그 맛있는 거 갖다 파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싸도 맛있는 거.
비싸도 맛있네.
소문나니까 장사가 되는 거고.
아, 빵이에요. 아, 빵입니다.
아이고, 아줌마 겁도 안 내고. 네? 아줌마 겁도 안 내고 그냥 가.
뭐 튀기셨어요?
떡 말른 거예요.
떡.
큰떡.
아, 자주 오십니까?
예.
없어지면 또 오고 애들이 잘 먹어.
밥줘봐.
잡숴봐. 맛있어.
아, 이게 떡 한 거예요?
그 흔떡, 흔떡.
큰 떡.
흔떡 말린 거. 밥줘봐.
그놈은 마스크 때문에 뭘 먹을 수만 있어야지.
아, 맛있네요.
기분도 좀
양반은 뻥도 안 내.
아우, 깜짝이야.
단 것도 많이 들어갔네. 맛있네.
맛있어요?
응, 맛있어. 티비 봐가면 이거 먹으면 덜 졸려.
예. <laughs> 아, 테레비 보실 때? 네. 사장님 여기서 장사하신 지 몇 년이나 되셨어요?
아, 사십, 사십사 년인가 어떻게 됐어요.
예산장에서요?
예. 옛날에는 많았어요. 막 잔치하느라고.
음.
그전에는 막 네 대 놓고 있어요. 네 대.
네 대.
예. 그거 삼천 원이에요.
얼마예요?
두 개 오천 원.
아니, 하나만.
이게 하나에 삼천 원.
뻥.
안녕하세요. 예.
자주 사다 주세요?
네. 안 떨어져요. 뻥튀기 안 떨어져.
아, 좋아하나 봐요.
네.
되게 맛있어요.
안 하고.
바쁘면 뭐 손이 빨라야 됩니다. 이거 천천히 해가지고 세월아 내월아 어느 세월에 다 자릅니까? 하루에 개수를 갖다가 몇백 개 잘라야 되는데 이걸 깎아주는 사람 대한민국에 몇 명 없거든요. 이거 어디 마트 가면은 기계로 이 눌리분다고요.
음.
그럼 왜 비싸냐 그러면은 이 모양 자체가 이거 보면은 둥글수는 항아리 모양이잖아요. 그죠? 자르고 자르고 해가지고 잘라보고 이 짜투리가 많이 빠져나가 살이.
음.
그렇다 그걸 사람이 먹을 수도 없는 기고. 그러다 보니까 마트 백화점에 비싸게 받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이 자르는 거 보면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잘라본다. 그것도 기계다 이거 손으로 이, 이거 두 개 가지고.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야 아마 어, 뭐라 해야 기술자지, 그죠? 이거 아무나 못 자릅니다, 이거.
음.
근데 막 나는 뭐 지금 막 내 스타일대로 또 옥수수도 삶아 팔고 먹거리가 최고라. 먹거리가. 이거는 한번 먹고 나면 없어져 보니까 다음에 또 사 먹을 수 있잖아요. 대신에 청결하고 깨끗이 하고 사람 신용을 얻어야죠. 정말 깨끗이 해야 됩니다, 이거는. 나는 구포를 굉장히 내가 물론 잘 사는 사람은 잘 살고 또 서민들도 많고 또 각지에서 이미 많이 오니까 굉장히 여기 구포가 굉장히 중심이라 생각해요. 중심. 서울 같으면 뭐 명동이지, 그죠? 구포장이 되는 것 같으면 온만 사람들이 여기서 다 모이잖아요. 자, 친구끼리 뭐 누구든 간에 밥 한 그릇 먹으면서 막걸리 한 잔 먹는 게 그 구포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삭발장이 최고입니다.